그 말이 뭐냐면 어느 처음 모습에서 한 가지만 변화시켜. 이게 처음 모습. 되나? 봐봐, 이거. N극이 가까이 오는 이 처음 모습. 그래서 한 가지만 변화. 다시 그 말이 뭐냐면 똑같은 N극인데 위로 올라가는 거. 아니면 가까이 오는데 하필이면 S극이 가까이 오는 거. 라고 할 때 그때 생기는 전류는 반대로 흘러간다. 이거의 반대 또는 이거의 반대. 그래서 아니면 처음 모습에서 두 가지가 동시에 바뀌어. 그것이 뭐냐면 자석의 크기랑 그리고 움직임 방향. 처음 이 모습이지? 이 모습에서는 정반대. 뭐야? S극이고 가까이 오는 거 반대가 뭐야? 멀어지는 거. 그래서 얘랑 얘랑 서로 간에 비교하면 일로 전류 흐르지? 똑같지? 그래서 한 가지만 바뀌면 전류가 반대로 흐르고 두 가지가 동시에 바뀌면 전류가 똑같이 흐른다. 그래서 우리가 할 것이 있는데 뭐냐면은 어디냐? 옆에 109페이지! 109, 109. 109가 뭐냐면 흰 강아지? 109. 2번 문제, 아니 1번 문제 문제, 1번 문제. 그러니까 일단은 다른 그 내용은 이제 좀 나중에 하고 1번 문제 붙여. 1번 문제 먼저. 자, 코일 주위에서 자석을 움직이면 코일을 통과하는 자기장의 세기가 변하여 코일에 전류가 흐르는 현상.
렌즈. 전자기 유도.
전자기유도. 전자기유도예요. 렌즈 법칙은 그때 생기는 전류 방향이 어디인지 그것을 말하는 거예요, 참고로.
네.
다시 2번 문제! 2번 문제. 자, 2번 문제 구해보시오. 2번 문제 한번 구해봐. 일단 이렇게 모습에서 이제 그 어떤 모습인지 그 코일 그리고 이제 자석의 극 그리고 자석의 어떤 움직임. 그럴 때 이제 전류가 어디 흐르는지 좀 구해봐. 구하세요.
아, 잠깐. 표시 안.
자, 보면은 자, 첫 번째 거 그 경우는 자석이 S극이 가까이 오니까 오지마! 손 이거다, 이거다. 이거니까 전류가 이렇게 넘어오는 거. 넘어와서 이제 그림 잘 따라가면 얘는 Q 저항 P로 흐르고, 다음에 두 번째 거 자석이 N극이 코일에 멀리해. N극이 멀어지니까 가지마! 그래서 코일이 왼쪽이 S극 되는 거 똑같네요. 똑같죠? 이거 이게 다 똑같이. 똑같이 이제 그 P 저항 아니요 Q 저항 P로 흐르는 모습이고, 다음에 세 번째 거 S극이 멀어져. 뭐가 돼? 가지마! 하는 거, 붙잡는 거. 붙잡으니까 코일의 왼쪽은 N극 되는 거.
예.
이거 이렇게 전류가 이렇게 흘러가는 거. 흘러가니까 얘는 쭉 따라가면 넘어가서는 P 저항 Q로 흐른다. 이렇게. 자, 또 합니다. 끝난 거 아닙니다. 3번 문제, 3번 문제.
어!
3번 문제가 뭐냐면은 코일에 흐르는 유도 전류 세기를 증가시키는 방법. 자, 전류가 흐르려고 하면 무엇이 필요하다고?
이거 안 하지 않았어요, 아직?
아하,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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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다시 봐.
아, 이거 아까 이거, 아, 위치구나.
자, 전류가 흐르려고 하면 무엇이 필요하다고? 전류가 흐르려고 그래. 무엇이 필요해?
가면서 늘린다, 맞아요.
봐봐, 다시 봐, 다시 봐, 다시 봐. 중요한 거 봐봐, 봐봐. 전류가 흐르려고 하면 무엇이 필요하다고? 했다.
저거 저기 써 있는 거예요.
뭐 필요해?
전 자기장 세기.
이거 뭐야? 전압. 전압 필요한 거.
아, 전, 네.
봐봐, 봐봐, 봐봐. 그러니까 이 V가 더 커지는 방법이 뭐야? 이거라고.
네, 알아요.
그죠? 첫 번째 거. 코일 감수 늘린다.
맞아요, 맞아요.
맞죠? 동그라미. 두 번째, 자석이 세기를 센 자석을 사용해? 맞는 거 틀린 거?
맞아요.
맞는 거, 맞는 거. 세 번째 거. 자, 코일 주위에서 자석이 천천히 움직여. 봐봐. 천천히 움직이면은 코일을 통과하는 그 자석이 자기장 변화가
아니에요, 아니요, 틀려요.
좀 작죠? 저건 좀 틀리다.
틀려요.
그래서 변화가 더 커야 돼.
예,
답은 OOX.
예.
우리 다 여기 위에 다 있다. 보면은 저 위에 다시 109페이지 위에 있는 4번 동그라미 유도 전류의 세기 어떤 거 하다고?
아,
더 센 자석 아니면 코일을 더 많이 감어 아니면 어떤 그 자석의 움직임 더 빨리빨리 더 해주면 돼. 봐봐. 끝나면 거의 끝났어. 자, 여기 움직임인데 봐봐.
아, 힘들어.
이 그림은 코일은 가만히 있고 자석이 움직이지. 그럼 문제 봐. 근데 아직 반대로 자석이 가만히 있고 코일이 움직이면은 전류 생겨 안 생겨?
안 생겨요. 아, 생기나? 생겨요.
어차피 서로 간에 볼 때 거리 변화가 있으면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어떤지 그 위치 변화가 생기면 그때 어떤 뭐 전류가 다 생길 수 있다는 거야. 사실 원래 그림은 코일은 가만히 자석이 움직이는 거. 이때 전류가 생기고 반대로 자석이 가만히 있고 코일이 움직이면은 이때 전류가 생겨 안 생겨?
생겨요.
생겨. 자, 그럼 끝난 거 아닙니다. 또 있다. 그럼 아니에요? 자석이랑 코일이 같이 움직여. 같이 이렇게.
네.
서로 간에 바라바바바바 서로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움직여.
예.
이때 전류가 생겨 안 생겨?
안 생겨요, 생겨요.
생긴다. 끝난 거 아니 마지막.
아, 제발요.
많이 많이. 자, 자석이랑 코일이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움직여. 이렇게 움직여. 이거 전류 생겨 안 생겨? 어렵죠? 중요한 거.
안 생,
이때는 전류가 안 생긴다.
안 생.
분명 운동하지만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코일을 통과하는 자석의 자기장 변화가 없어.
별 다를 게,
됐나?
별 다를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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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거요.
그러니까, 네, 알아요.
다른 거죠. 다른 거. 어차피 코일을 통과하는 자석에 대한 자기장 변화가 있어야 돼. 그 변화가 없으면 안 된다. 됐죠? 그래서 우리가 뿌니 뿌니 가뿌니.
아, 제발 피치 나누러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조금 쉬었다 문제 좀 풀고 갑니다. 숨 쉬는 시.